야, 선배란 놈. 마키마 씨는 남자 있냐? 있냐고. 야!
잠깐 따라와봐. 너 일 때려치워라. 내일도 오면 또 패버릴 거니까.
어째선데?
충분히 상냥하게 얘기했다고 생각했는데 가벼운 마음으로 일하는 놈은 죽어. 내 동료도 돈만 보고 데빌헌터가 된 녀석은 다 악마한테 살해당했어. 살아있는 녀석은 다들 뿌리에 신념이 있는 녀석들 뿐인데 너 말이야, 마키마 씨 목적으로 데빌헌터가 된 거지?
빙고.
그러면 맞을만 했네. 마키마 씨한텐 내가 말해줄게. 넌 악마한테 쫄아서 튀었다고 말이야.
선배는 참 상냥한 사람이구만. 응? 나는 남자고 싸울 때는 사타구니만 존나게 패거든! 난 오늘 처음으로 우동을 먹었다고. 프랑크 소시지도 말이야. 처음으로 남들만큼의 대우를 받아봤고 처음으로 밥도 얻어먹었어. 나한테 있어선 더할 나위 없는 꿈 같은 생활이지. 나는 가벼운 마음으로 데빌헌터가 됐지만 말이야. 이 생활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라면 죽어도 상관없다고. 죽어도 상관없다는 건 취소. 나 혼자만의 목숨이 아니구나.
마키마 씨는 말이다. 네 같은 양아치가 좋아해도 될 사람이 아니라고!
아? 뭔데? 너도 마키마 씨를 좋아하는 것뿐이잖냐!
너 진짜 급소만 노리는구나. 야. 큰일 났다.